하셨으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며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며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거짓되고 허탄한 점괘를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예, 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거짓된 자, 즉 하나님께서 주시지도 않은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둔갑시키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것을 믿게끔 하는 거짓 예언자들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거짓 선지자들을 치시는 이유와 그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되지 못한 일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구 절에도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팔 절에서도 치시겠다. 구 절에서는 내 손이 그들을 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예 이스라엘 백성들 영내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접촉하지 못하도록 다 끊어버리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들어와서 백성들을 미혹하고 백성들을 혼란에 빠지게, 영적으로 혼란에 빠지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손으로 치겠다고 하시는 말씀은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적대적으로 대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내 백성의 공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 백성들의 어떤 모임 거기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족보에도 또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오지 못하겠다고 하십니다. 허탄한 묵시와 거짓된 것을 어, 증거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접촉하지 못하도록 끊어버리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치시는 겁니다. 십 절에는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평강이 있을 때 평강이 있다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평강이 없는데 곧 전쟁이 일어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인데 그 심판을 대비하는, 대비하도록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 돌이키는, 돌이키라고 그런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데, 아, 지금 평강하다, 괜찮다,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다라고 예, 말을 하는 거죠. 그건 마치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한다는 겁니다. 회칠을 한다는 것은 어, 담을 쌓을 실력이 없습니다. 재료도 뭐 없든지 재료를 엉터리로 뭐 널빤지 같은 걸로 이게 큰 돌로 막아야 되는데 널판지 같은 것들로 이렇게 막아놓고는 대충 거기가 성벽인 것처럼 막 회칠을 해놓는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에도 어떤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근본적인 본질을 딱 이렇게 채워 넣어야 되는데 겉으로 외모적인 것으로 한국교회도 이 그 양적인 것, 그냥 교회가 커지면 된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뭐 예배당을 잘 지어놓고 프로그램을 잘 돌리고 뭐 그런 것들로 우리가 많이 안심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회가 점점 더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서 사회가 점점 더 좋아지고 세상이 점점 좋아졌느냐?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고 어두워졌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정말 깊은 곳에 구멍난 곳, 여기 구멍난 곳을 지금 소위 땜빵질을 하는 거거든요. 그것을 진정으로 구멍난 곳을 앞에 이제 그제 본문에서 구멍난 곳, 이제 그런 곳들을 잘 보수를 해야 되는데 영적으로도 정말 우리에게 정말 있어야 될 것들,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채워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무장시키는 이런 부분을 하지 않고 다른 것들로 많이 이제 외적인 것으로 치장을 했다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 그 고난이 뭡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로 폭우가 내리고, 예, 십일 절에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대충 뭐 아픈데 깊은 곳에 아픈데 뭐 수술을 해야 되는데 반창고 그냥 발라놓은 거죠. 그런 것처럼 회칠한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기를 그것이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않겠느냐. 그건 금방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죠. 그래서 본질적인 것, 정말 내면적인 것을 처리하지 않고 그것을 단단하게 이렇게 쌓지 않았을 때에, 고난이 왔을 때 그 구멍을 뚫고 폭우가 그냥 금방 홍수가 나고 그러면서 그 담은 무너져 버리겠죠. 회칠해가지고 그럴듯하게 꾸며놓은 곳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우리 사회에도 그렇고 우리 사회의 경제, 우리 사회의 어떤 정치 이런 것도 본질적인 것을 지도자들이 방비를 딱 해놓지 않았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정치도 무너지고 경제도 무너지고 교회는 교회대로 영적으로 금방 무너지는 것입니다. 거짓된 것이 오래 갈 수가 없지요. 겉으로 그냥 외모만 대충 이렇게 그럴싸하게 멋지게 꾸며놓은 것으로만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성도들이 교회 그냥 왔다 갔다 오늘 예배 드렸다 이런 형식적인 신앙만으로는 고난이 왔을 때, 어려운 시대가 왔을 때 이겨낼 힘이 없는 겁니다.
한 나라의 발전도 그렇지만 영적인 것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하루아침에 급성장, 속성 양육이 되지 않는 거죠. 계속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쌓아가고 늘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들은 이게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교회도 빨리 성장하기 위해서 한국교회는 급성장을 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은혜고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의 본질과 내적인 것을 채우기 위해서 어, 교회는 갔어야만 됐었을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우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거짓된 예언, 평강이 없으나 평강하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회칠한 담과도 같은 거죠. 그래서 담이 무너져 버릴 것이다. 그들의 거짓된 예언이, 예, 그들의 예언이 거짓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가짜는 오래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가짜 신앙, 형식만 갖추는 가짜 신앙, 이런 것들은 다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모래 위에 세운 집과 반석 위에 세운 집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믿음. 근데 여기는 특별히 이제 거짓 선지자들의 평안이 없는데 평안하다고 외치는 것들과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말씀을 자기가 그냥 마음에 있는 대로 그냥 하나님의 말씀인 척 한 것들을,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거짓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점점 시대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물론 가까워서 시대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축복, 축복, 형통, 형통 뭐 이런 것만 외쳤었죠. 기복주의와 여러 가지 그런 것들로 했지만 이 시대가 어려워질 때 성도들은 기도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성도들은 참 이 시대에 세상에 빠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영적인 잠을 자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바로 듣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이킬 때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달콤한 말로 위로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믿음이 없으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회복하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평강을 선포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주께로 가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십오 절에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냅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허탄한 묵시에 대해서. 그런데 어떻게 건져내시는가 하면 또 그 뒤에 나오겠지만 결국은 여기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가게 해서 그들을 건져내거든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땅에 있어서 가지고는 이게 안 빠져요. 자꾸 이 백성들도 책임이 있는 거죠. 거짓 예언자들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거를 듣기 좋아하는 겁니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거짓 예언. 예. 또 뒤에도 나오지만 거짓된 여인들까지도 막 나오고 잘못된 신비주의도 나중에 막 등장을 하는데 신비주의 좋아하고 뭐 이상한 신앙으로 빠지는 그런 것들을 참된 진리의 말씀은 싫어하고 자기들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참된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싫어하고 자기네들의 귀를 아주 즐겁게 해주고 괜찮다 괜찮다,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삶의 잘못된 삶에 대해서는 지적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다 지켜주실 것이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고 전쟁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신다, 이런 식으로 회칠한 말씀, 예. 어려운 시대가 바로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대비하는 말씀을 전하지 않은 음, 것도 백성들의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으로 옮기셔서 거짓 선지자들과 단절시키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고난 속에서 아, 그들의 말씀이 거짓된 예언이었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붙드는 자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옮기셔서 그들을 연단하시고 교육하심으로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기 전에 이 시대 어려운 시대를 보면서 우리가 외모와 어, 형식적인 신앙, 회칠한 것처럼 그냥 겉으로 좋은 것들과 형식적인 것들에 만족하지 않고 내 깊은 내면을 하나님의 진실된 말씀 앞에서 내가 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을 따라서 내 내면에 구멍난 곳이 어디 있는지, 허물어진 곳이 어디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시 성령의 능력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그런 본질적인 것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가 깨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